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손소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What's in my bag 이라는 컨텐츠를 찍을 거예요. 일단 저는 어, 대체적으로 제가 평소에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음, 진짜 필요한 거 작은 물건은 작은 가방에 넣어놓기는 하고요. 보통은 보부상 같이 큰 백팩 같은 거 들고 <laughs> 다니면서 차에다 이렇게 툭 놓으면 되니까 거기 안에 필요한 물건을 다 넣어놓는 편입니다. 일단은 전 요즘 키링에 빠졌어요. What's in my bag 첫 번째는 키링입니다. 저는 헬로키티를 엄청 좋아하는데 키티 두 마리, 테디테일즈? 이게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것까지. 보통 제가 가방에 구멍을 뚫어놨어요. 대부분 이런 데다가 많이 다시잖아요. 근데 그러면 인형이 막 뒤로 넘어가고 이래서 좀 막 메고 이럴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앞에 그리고 딱 누군가 보는 데서 딱 정확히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보통 가방 앞쪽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키링을 다는 거를 좋아해요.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파우치, 파우치, 양산 겸 우산, 지갑 두 개, 핸드크림, 미니 파우치, 약통, 펜, 아, 뭐 티슈. 얘도 너무 귀엽죠? 앞에도 달아놓은 키티예요. 미니 키티. 이제 가방에 뭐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것들이 지금 제 가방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나 지금 혼자 뭐 하는 거지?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파우치가 두 개인 이유가 있어요. 원래는 둘 중 하나 파우치만 제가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제가 보통 샵에 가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는 날, 근데 뭐 촬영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닌 날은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닙니다. 이 안에는 그냥 간단히 수정할 수 있는 애들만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 제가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날, 좀 풀 메이크업, 메이크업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수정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중요한 파우치. 일단 이거는 제가 진짜 별거 아니어 보이지만 엄청 아끼는 파우치예요. 안나수이와 헬로키티의 콜라보 작품입니다. 이 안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 안약. 안약 중요합니다. 이거 아마 아실 텐데 이게 되게 눈을 엄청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안약이에요. 그래서 막 잠을 많이 못 잤다거나 눈이 너무 막 피곤하다거나 이럴 때 얘 바로 넣어주면은 잠도 번쩍 깨고 어, 눈도 되게 갑자기 맑아지고 <laughs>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항상 약국 가면 꼭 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의 쿠션. 이 쿠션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일단 이것의 장점은 여기 이렇게 거울이 보여요. 그래서 내 얼굴을 거울을 열지 않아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 이 쿠션은 좀 커버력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예쁜 피부를 만들어주거든요. 쿨링감도 있어가지고 시원해요. 여기가 한쪽, 여기가 안 한, 여기가 안 한쪽. 좀 되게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면서 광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수정할 때 이거 두드리고 촬영하면은 좀 예뻐요. 그리고 더마콜? 이거는 되게 편해요. 여기에 이렇게 스펀지 같은 게 있고 이제 펜이에요. 컨실러 펜. 나 똥손이다! 손! <laughs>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laughs> 아무튼 저는 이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얘는 진짜 조금 뭐가 났어. 그럼 걔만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주고, 컨실러가 생각보다 진짜 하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 주변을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원하는 부위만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여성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립은 사도 사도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다 예쁜 것 같고 레드가 다 같은 레드가 아니잖아요? <laughs> 일단은 지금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거는 짜잔! 이거는 이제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생로랑. 얘는 그냥 립밤이에요. 컬러 립밤. 디어달리아 거예요. 좀 입술도 되게 생기 있어 보이고 보습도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제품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보이시죠, 차이? 그래서 저는 보통 이거는 안쪽에, 안쪽에 포인트 줄 때 이거, 이거는 립글로즈예요. 그래서 입술이 되게 좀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데 디올 립글로즈, 생로랑 틴트, 디어달리아 립밤 틴트. 네, 그렇고요. 또 이 안에 펜이 들어있네요. 너무 귀엽죠? 어떤 팬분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펜이에요. 이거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템버린즈 겁니다. 템버린즈 거는 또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애거든요. 좀 호불호가 별로 없을 것 같은 향이에요. 추천드릴게요. 저는 사실 달달하고 막 꽃향 나고 여성스러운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건 선물 받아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강력 추천합니다. 약통을 항상 가지고 다녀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종합감기약. 전 이거 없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알러지 약이에요. 제가 어, 꽃 알러지, 고양이 알러지가 아주 심하고요. 마늘, 다량의 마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또 피부에 막 뭐가 올라와요. 뭐 찌개 할 때 조금 들어가는 다진 마늘 그 정도는 뭐 괜찮아요. 꽃 알러지는 진짜 심해요. 특히 촬영장 가면은 막차릴 때 뭐 제작사나 뭐 연출팀 이런 데서 어, 배우님 수고하셨어요 하고 꽃다발을 막 주실 때가 있어요. 제가 막 어, 저 꽃 알러지 있어요. 오지 마세요. 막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보통 그럴 것 같은 날, 저 막찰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제가 미리 약을 먹고 촬영에 임하고요. 아니면 내가 오늘 촬영지 자체가 막 꽃이 많아. 그래도 먹고요. <laughs> 뭐, 뭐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저는 막 바로 기관지로 알러지가 올라와서 숨까지 잘 못 쉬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그래서 약통을 이렇게 꼭 들고 다닙니다. 혈당! 혈당 낮추는 약이에요. 소화제, 고려은단 비타민입니다. 저는 사실 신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냥 씹어 먹을 때도 있어요. 진통제, 소염 진통제, 마지막 대일밴드. 키티! 파우치도 키티! 그래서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진통제랑 같은 진통제인데 이렇게 이것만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그 생리통이 제가 좀 심한 편이에요. 약을 안 먹으면 안 되는 그 정도여가지고 그래서 항상 여기저기 진통제를 둡니다. 아플 때만 먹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얘는 양산 겸 우산. 그리고 얘가 납작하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넣었을 때도 전혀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얘 안쪽이 이렇게 암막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도 파우치. 이게 저는 큰 걸로도 있어요. 이건 앰플, 얘는 이제 밤 수분 엄청 채워주는 약간 수분크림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 땀과 물에 강한 그런 선크림이에요. 보시면은 엄청 묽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로션같이 없어지거든요. 발림성이 일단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 얘는요, 뽀송뽀송해요. 휴대용이기 때문에 조그만 거고 평소에는 큰 사이즈, 큰 사이즈 씁니다. 또 얘는 밖에서 파는 건 아니에요. 저희 피부과에서 받은 연고예요. 그리고 이게 뭐냐? 여러분 아실 거예요. 스파 패치. 그리고 이거는 지갑, 면허증, 주민등록증, 카드 두 개, 그리고 중간에 카드 하나 더 들어갑니다. 총 다섯 개가 수납 가능한 거고요. 이건 그냥 제 가방 속에만 있는 애예요. 여기엔 현금만 들어갑니다. 자, 이제 짜자잔! <laughs> 이 파우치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파우치예요. 왜냐? 보부상 파우치예요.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펼쳐지고요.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있으니까 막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편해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혼자 뭐 하는 거? 스킨 에센스, 선크림, 크림, 기초 두 가지와 선크림. 선크림 안 바르면 빨리 늙어요, 여러분. 실내에 있어도 탈 수 있어요. 선크림 꼭 바르세요. 그리고 머리빗, 뷰러, 안약. 그리고 이것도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로저 앤 갈렛 프레르 드 휘기의 핸드크림, 쿠션 파운데이션, 발렌티노. 얘는 아까 거랑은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는 촉촉함과 커버력을 어느 정도 다 아우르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쿠션 케이스를 진짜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품의 성능도 진짜 중요한데 케이스 안 예쁘면 안 돼. 색깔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기분 따라 들고 다니기. 그리고 전부 다 디올 거예요. 이게 얘네들이 케이스를 다 바꿔 낄 수 있게 케이스가 여러 개 팔거든요. 케이스만도 많이 팔아요. 원래 기본 판매하는 건 이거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건 아마 케이스를 제가 따로 샀거나 선물 받았거나 하는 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르게 갖고 다니는 이유는 뭐가 어떤 컬러인지 빨리 찾기 위해서. 이게 다 똑같이 이걸로 돼 있으면 내가 막 다 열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를 다르게 쓰는 거 너무 강력 추천합니다. 내가 어떤 의상을 입고 어떤 자리에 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네, 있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브로우 카라. 아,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너무 유명한 이거 키스미 건가? 또 같은 데 건데 위에 뚜껑이 없어졌어요. 브러쉬. 헤비 로테이션 거네. 이거 꿀템이에요. 카라디움이라는 데 건데 얘는 쉐딩이고요. 얘는 블러셔입니다.
이 정도? 살짝 발색되는? 뭐 이렇게 손으로 해도 되고요. 얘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펀지가. 그리고 얘는 이제 dual contour stick이에요. 그래서 얘는 보면 아까 그 거보다 색깔이 연하거든요. 보세요. 같은 컨실러인데 색깔이 많이 다르죠? 얘는 진짜 얼굴을 내가 깎고 싶은 데를 깎는 용이고요. 얘는 코! 코 쪽, 뭐 여기 이런데, 아이고 진짜 해버렸어. 두 개가 동시에 들어있어요. 여기는 하이라이터. 그리고 이거 립 펜슬입니다. 컨실러. 얘는 이제 진짜 컨실러예요. <laughs> 얘는 마스카라예요. 크리니크 마스카라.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 마스카라입니다. 일단 이게 뜨거운 물에 그냥 지워지고요. 얇아요. 그래서 섬세하게 올라가요. 그래서 전 평소에 풀메를 해도 아이라이너를 잘 안 그려요. 라고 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라이너가 있기는 합니다. 케이트 거고요. 조금씩 나와요, 엄청. 그래서 얘는 잘못했어요. 이거는 다시 안 들어가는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laughs> 너무 쓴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기억도 안 나? 이건 돌려서 이만큼 뺐으면 이제 못 들어가요. 잘라야 돼. 자를게요. 아까워! 잘 안 지워져서 추천합니다. 그리기도 쉽고 잘 안 지워진다. 나 같은 초보자들도 점막 채우기 쉽고 꼬리 빼기 쉽게 엄청 얇고 그렇다. 이렇게 해서 끝! What's in my bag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